독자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주목할 소식은 바로 3기 신도시, 그중에서도 남양주 왕숙지구의 본청약 개시 소식입니다. 현 정부 들어서는 첫 3기 신도시 본청약 물량이잖아요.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또 하반기 수도권 공공택지 공급에 뭐랄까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신호탄이기도 하고요. 기자님, 이번 남양주 왕숙지구 구체적으로 어떤 물량이 나오는 건가요?
네, 이번 남양주 왕숙 지구에서는요, A19 블록하고 A22 블록 이렇게 총 2개 블록에서 1,030가구가 공급됩니다. 이게 이제 본청약이라는 건 사전 청약이랑은 다르게 실제 계약으로 바로 이어지는 단계의 청약을 말하는 거죠.
아, 네네, 본청약.
공급되는 주택의 전용 면적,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쓰는 실내 면적은 46, 55, 59제곱미터로 구성이 돼요. 평수로 따지면 대략 한 10평대 후반에서 20평대 초반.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 소형 평형 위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주로 소형 평형이네요. 1인 가구나 신혼부부들 관심이 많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딱 맞는 크기죠.
신도시는 사실 집 자체도 중요하지만 주변 환경이나 뭐 기반 시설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은 좀 어떻게 계획되어 있나요?
그렇죠. 그 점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요. 두 블록 모두 그 왕숙천 수변공원이나 단지를 길게 가로지르는 선형공원하고 가깝게 있어요. 그래서 주거 환경 자체는 꽤 쾌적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 공원이 가깝군요.
네, 특히 좀 내세우는 게 아이 키우기 좋은 단지 이걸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단지 안에 그냥 어린이집만 있는 게 아니라 국공립 어린이집은 기본이고 그 초등학생들 방과 후 돌봄해주는 다함께 돌봄센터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시설들.
그런 다양한 보육시설을 좀 집중적으로 배치할 계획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구호가 아니라 실제 시설 계획으로 뒷받침하는 거죠.
와, 이거 아이 키우는 집에서는 정말 귀가 솔깃해지는 얘기네요. 그럼 집안은 어떤가요? 내부 설계도 좀 요즘 스타일을 반영했겠죠?
네, 아무래도 그렇죠. 내부 설계를 보면 거실하고 주방 공간을 좀 넓게 빼서 개방감을 높이고요. 또 현관 창고라든지 드레스룸처럼 수납 공간을 강화하는 데에 좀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작은 평형일수록 이런 수납 공간 효율성이 중요하니까요.
맞아요. 수납 중요하죠. 자, 그럼 환경 좋고 육아시설 좋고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건 역시 교통 아니겠습니까? 특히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교통망 계획은 어떻습니까?
남양주 왕숙지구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강점 중 하나가 바로 교통입니다.
아, 교통이요?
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우리가 흔히 GTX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중에서 B노선이 왕숙지구를 지나게 됩니다.
와, GTX-B요?
네, 여기에다가 또 지하철 9호선 연장선, 그리고 기존에 다니는 경춘선까지 이렇게 총 3개의 철도 노선이 연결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른바 트리플 역세권으로 개발되는 거죠.
세상에 GTX에 9호선에 경춘선까지 진짜 트리플 역세권이네요. 대단한데요.
그렇죠. 특히 GTX-B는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까지 뭐 30분대 이동을 목표로 하니까 이게 개통되면 파급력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교통망도 괜찮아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나 세종포천 고속도로 진입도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계획되어 있고요.
야, 교통 하나는 정말 확실하겠네요. 그런데 신도시가 단순히 잠만 자는 베드타운으로 남으면 안 되잖아요. 자족 기능, 그러니까 일자리나 산업시설 계획 같은 건 좀 어떤가요?
아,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는데요. 왕숙지구 안에 약 120만 제곱미터 규모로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여의도 면적의 거의 절반 가까이 되는 크기인데,
와, 120만 제곱미터요?
네. 여기에 왕숙 도시 첨단 산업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냥 공장지대가 아니고요. IT나 금융, R&D 중심의 첨단 산업을 유치하겠다는 계획이에요.
첨단 산업이요.
이미 그 카카오 데이터 센터나 우리금융그룹의 금융연구개발센터 같은 좀 굵직한 기업들이 투자를 약속하는 협약을 체결했다고 하더라고요.
오, 카카오랑 우리금융이면 정말 큰 기업들인데요?
그렇죠. 이런 기업 유치가 계획대로 잘만 이루어진다면 직장하고 주거지가 가까운 이른바 직주 근접 환경을 갖춘 자족형 신도시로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네, 자족 기능에 대한 기대감도 확실히 커지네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로 넘어가 보죠. 분양가 그리고 청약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혹시 뭐 실거주 의무 같은 규제는 없는지도 궁금하고요.
분양가는 아직 확정 공고가 난 건 아닌데요. 국토교통부 설명을 들어보면 인근에 있는 남양주 별내나 다산 신도시의 현재 시세하고 비교해서 좀 합리적인 수준에서 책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합리적인 수준이라면 아무래도 주변 시세보다는 좀 저렴하게 나온다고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공공택지 분양이니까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이 있는데요. 일정 기간 동안 집을 팔 수 없는 전매 제한은 적용이 되는데 당첨자가 반드시 입주해서 살아야 하는 실거주 의무는 이번에 없다는 겁니다.
어? 실거주 의무가 없다고요? 그건 좀 의외인데요.
네, 그렇죠. 이 부분이 이제 청약 전략을 세울 때 좀 중요한 고려 사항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투자 수요 유입 가능성도 좀 열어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실거주 의무가 없다라. 알겠습니다. 그럼 청약 일정하고 실제 입주 시기는 대략 언제쯤으로 보면 될까요?
청약 접수는 바로 다음 달입니다. 8월 4일에 시작될 예정이고요. 그 후에 이제 당첨자 발표하고 계약 체결 과정을 거쳐서 실제 입주는 2028년 8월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2028년 8월이면 지금부터 한 4년 정도 남았네요.
네, 그렇죠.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미리 자금 계획 같은 걸 좀 세우셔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LH가 경기 남양주 별내동에 3기 신도시 주택전시관을 꽤 크게 열었거든요. 이번 왕숙지구 모델도 거기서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GTX 포함 트리플 역세권, 자족 기능 기대감, 그리고 합리적인 분양가 가능성까지 여러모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남양주 왕숙지구 본청약 소식 오늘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네. 뭐 계획대로만 잘 진행된다면 수도권 주택시장 안정이나 주거 환경 개선에 분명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텐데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GTX 같은 핵심 교통망이 제때 개통될 수 있을지, 또 그 첨단 산업단지에 실제로 기업들이 얼마나 들어올지, 이런 것들이 자족도시 성공의 관건이 될 겁니다. 이런 대규모 개발 계획이 실제 입주 시점까지 정말 차질 없이 잘 진행되는지는 앞으로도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겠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독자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